안녕하세요. 봉명고등학교 변유진입니다. 컬링 좋아, 컬링 좋아, 세상에서 제일 좋아.
안녕하세요. 봉명고 세컨 권유한입니다. 다 같이 컬링 따따따따따따따따 컬링 화이팅! 아 진짜, 아 진짜 아깝게 나왔나? <laughs> 아니 다 같이 투 딴딴딴딴딴딴딴 봉명고 컬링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봉명고등학교 박정원 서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서 서드 박정원. 이렇게 서드.
서드 박정원 뭐 서드하고 이름 하든가 아니면 그냥 뭐 이름만 하면 되고 더듬지만 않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자, 준비됐나요?
네. 잠깐만. 잠깐. 오케이, 오케이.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봉명고등학교 서드 박정원입니다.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나는 일 학년 박정원. <laughs> 나 이거 진짜 해? 오케이. 나는 일 학년 박정원, 컬링부의 친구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봉명고등학교 서드 박정원입니다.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나는 일 학년 박정원, 컬링부의 친구, 컬링하고 노는 걸 좋아하는 친구. 이번 컬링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
안녕하세요. 봉명고 김규리입니다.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을 통해 많은 걸 배우고 오겠습니다. Look at me, look at me, 컬링 바라봐, 컬링 바라봐. 감사합니다.
이번 컬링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어떡해?